국방부장 지키려고 작전 서는 거야, 뭐야? 왜 소리 질러? 왜 소리 질러? 뭐야?
그때 민주당에서 증인 채택을 거부하면서 이 논란이 커진 거거든요. 그 이후에 갑자기 대통령실에서 총무비서관을 또 부속실장으로 발령까지 냅니다.
저는 김현지 실장 문제를 감추고 또 감쌀수록 국민의 의구심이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저것만 누군데 지글지글합니다.
나와서 해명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나와서 해명하려고 하는데 못 나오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로서도 그 일개 비서관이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또 그게 합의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안타깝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50명의 비서관 중에 한 명일 뿐인데 너무 과도하게 공격받고 있고 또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또 나서서 보호한다고 또 뭐라고 할까 봐 말도 잘 못하겠습니다.
네.
진짜.
자, 일단 그 김현지 실장 이야기는 저희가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그 물리적 충돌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네.
조인트 송언석과 이기헌 의원 이제 서로 물리적 충돌이 발생했는데 양쪽 다 지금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이기헌 의원이 육중한 몸집으로 다가오더니 저는 회의장 문을 나가려고 하다가 돌아서 있는 상태인데 그대로 몸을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야당의 원내대표에 대해서 백주대낮에 테러와 유사하게 폭력 행위가 발생한 점에 대해서 대단히 깊은 유감을 표하는 바이고,
송언석 의원이 국감을 망치려고 민주당이 하려고 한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강하게 소리를 지르면서 나가셔서 제가 뒤에서 따라하면서 저도 운영위 위원이기 때문에 국감을 망치려고 하는 건 당신들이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송언석 의원이 돌아서서 몸을 던지셨어요. 폭력을 행사했다라고 주장하는 송언석 의원의 발언은 적반하장입니다.
네.
네.
양쪽 다 지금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어떻게 전화해야 돼요?
그래서 네, 오늘 예, 바로 경찰을 저희가 불렀습니다.
경찰. 네.
네.
이지은 위원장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야, 이게 합의가 될라나?
자, 요 사건 빨리 좀 수사해 주세요.
네.
예.
네.
과학적으로 갑니다, 진짜. 네, 과학 수사.
그러니까 정말 제가 이제 경찰 출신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직업병이 도져가지고
네.
네.
서로 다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영상 분석을 했는데요.
네.
<laughs> 일단 이제 설명을 좀 하자면 배치기 다 해보셨잖아요.
네. 아, 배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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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배를 치려면 치려는 사람은 이렇게 몸을 숙여가지고 제일 처음에 이제 모든 에너지를 응축을 했다가 빵 하고 치는 거잖아요.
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키가 좀 줄어들었다가 빵 치면서 키가 커지는 거거든요.
뭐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죠.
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죠.
네, 자연스럽게.
그러면 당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딱 당하는 거니까 당한 다음에 키가 딱 줄어들어요. 자, 그거 1번 화면 보시겠습니다.
아, 화면.
네.
<laughs> 과학수사입니다, 여러분.
네, 1번 화면 보시면요. 잠깐만요. 이거 말고 이제 제가 사진 있거든요.
요거 말고 사진으로 갑니다.
네.
네, 지금 과학수사입니다.
1번 사진을
1번 야, 웅크려들었다가
네, 1번 사진. 왜냐면 이게 배치기 하려면 이렇게 웅크렸다가 이렇게 딱 쳐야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웅크렸다 쳐야 됩니다.
네, 네, 요거 보면은
자, 사진 좀 올려주세요. 네.
배치기 전에는 키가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배치기 한 이후에는 네, 송언석 키가 커지죠.
요거, 그렇지. 줄어들죠.
움츠렸다가 탁 키웠기 때문에 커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배치기를 한다 그러면 이제 배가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배의 각도가 중요하잖아요.
아, 배의 각도. 그렇지. 이 과학수사야.
배의 각도 봐야 됩니다.
이 과학수사야.
배를 딱 칠 때 배가 나왔다가 치고 나면 배가 다시 들어가죠.
그렇죠.
네, 배가 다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맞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가만히 있다가 불의의 일격을 당했으니까 배가 안으로 들어갈 거잖아요.
들어갔다가 나중에 나오겠지.
허리를 자기도 모르게 숙이게 됩니다. 3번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배치는 순간.
배가 나와 있죠.
나와 있네.
넥타이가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앞으로. 4번 사진 봐주세요. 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배가 들어갔다는
그러면서 이기헌 의원은 오히려 허리를 숙이고 있죠. 허리를 숙이고 있죠. 다시 3번 사진 보여주세요. 배 쳤죠?
쳤죠?
들어갔습니다.
아, 요걸 요게 됐네.
네.
요거면 된 것 같아.
들어갔죠. 네. 들어가는 순간 이기헌 의원은 허리를 딱 구부리고 있습니다. 맞았다는 거죠.
배 각도를
아, 배 각도가 중요하네. 아, 요건 됐네. 요거 종편 들고 가라고.
알겠습니다.
아, 자료 드리겠습니다.
아, 뜨겁습니다. 예, 네.
아, 요거 깔끔하네. 아, 아니 실제로 지금 대한민국 모든 언론이 다 이걸 다뤄요.
네. 맞아요.
그런데 그나마 공정한 언론은 이제 양비론으로 갑니다.
네.
그렇죠.
그나마 이제 공정하다는 언론.
맞아.
네.
근데 이거는 뭐 정확하게 가해자가 이제 정확하게 밝혀진 겁니다.
그러네요.
예.
움츠렸다가 팽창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배를 딱 치게 되면 배를 치는 사람은 자기가 칠 거라는 걸 미리 준비를 하고 치지 않습니까?
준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충격이 있더라도 뒤로 많이 물러서지를 않아요.
그렇지. 맞아.
그런데 딱 당하는 사람은 불의의 일격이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뒷걸음질을 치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상 이제 두 분의 체급을 보면 체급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이기헌 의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한 100kg 넘을 것 같은 느낌.
더 커 보여요. 예.
네, 그 체격이 굉장히 크시고 송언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체격이 별로 크지 않아요.
네. 네.
그러면 둘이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딱 부딪혔다면 똑같이 뒤로 물러나야 되는 거고 만약에 이기헌 의원이 작정을 하고 배치기를 했잖아요. 송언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날아갑니다.
날아가죠.
날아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0.25배속으로 슬로우 모션 영상
슬로우 모션도 있군요.
슬로우 모션.
있나요?
대통령실 직원 모셔놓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언론에서 난리라니까. 아, 언론에서 난리야.
그건 맞아.
슬로우 갑니다. 아, 실제 언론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언론 보세요. 다 이걸로 도배돼 있다니까요.
맞아.
네.
근데 이거는 진위 여부를 밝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예. 자, 슬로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슬로우가 영상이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아, 많이 아쉽게 느껴집니다.
많이 아쉽겠네.
네.
이거까지 봤어야 증평 가서 때려잡는데.
아, 때려잡는데.
네. 따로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결국은 뭐 범인은 송언석이다.
네. 아니 뭐 이거는 뭐 억지가 아니고
네. 아, 맞습니다.
네네.
진짜로 딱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니, 아까 사진 보니까 이렇게 송언석 원내대표가 활처럼 딱 펴진 게 이건 이제 들어가는 사람이 준비하고 쫙 피는
그렇죠.
아, 대놓고 준비한 거지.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어제 그 현장에 있었잖아요.
네.
근데 송언석 원내대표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먼저 했어요.
음.
뻔뻔스럽게. 그래도 우리는 처음에 야, 혹시 우리가 실수했나? <laughs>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주 뻔뻔스럽게 뭐 백주 대낮에 테러를 자행했다 이런
음. 음.
맞아요.
표현을 써가면서 아주 자극적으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테러까지 표현하더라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기헌 의원한테 물어봤죠.
네. 네.
도대체 이게 맞냐니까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영상이 공개되기 시작했고
음.
네.
옆에 있는 기자들도 갖고 있던 영상들을 다 꺼낸 거죠. 그래서 다방면에 찍은 영상들이 지금 나돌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슬로우 준비됐습니다.
어, 드디어.
네, 슬로우. 자, 여러분 화들 좀 그만 내시고.
네.
아, 왜 이렇게 또 화를 내?
네네.
아, 이거 화 그만 내시고. 죄송합니다. 이게 조금 매끄럽지 못한 점.
네. 네.
하지만 뭐 결과는 같으니까. 자, 슬로우 한번
네.
뒤로 얼마나 많이 물러나는지 이걸 좀 보시면요.
보겠습니다. 슬로우.
똥꼬 똥꼬 똥똥똥똥똥.
또 악 하고
아,
어유, 아.
뒤로 확 갔고 거의 네, 송언석
어우.
슬로우.
의원은 뒷발로 한 발 딱 그냥 내디디는 정도인데 이제 이기헌 의원 같은 경우에는 뒤로 딱 튕겨나죠.
네.
네.
네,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네.
이기헌 의원이 많이 뒤로 튕겨나가긴 하네.
아니 송언석이 딱 배를 튕기네.
그렇죠. 네, 튕기죠.
딱 튕기네 진짜로.
네, 네, 네.
탄력 좋네.
튕겨.
네.
아, 됐어.
맞습니다.
네.
끝났죠?
끝났어?
이렇게 해결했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네.
아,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과학적으로.
아, 이렇게 또 경찰이 오니까 사건이 또 해결이 됩니다.
예.
네. 아, 이번 사건 아주 깔끔하게 해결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지은 위원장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가는 거예요?
아니, 경찰 다른 사건.
알겠습니다.
아, 다른 사건 하러 가야 되는 거야?
다른 사건 하러 가야지.
네, 네, 바빠서 사건이 많아서 저는 이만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른 사건 이제 해결하러 가야 됩니다.